자, 이어서 미국 뉴욕에 나가 있는 김정남 특파원을 연결해서 어, 연준 FOMC 결과를 한번 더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정남 특파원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자, 이번 주 많은 투자자들이 연준의 FOMC 결과에 주목하고 있었는데요. 어, 발표된 주요 내용 전해주시죠.
네, 오늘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이틀간 열린 그 에프오엠씨라고 하죠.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 이후에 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어, 코로나십구 이후에 실물경제 상황이 워낙 좋지 않은 데다가 최근 주식시장이 조정 조짐을 보이면서 어, 더 이목이 집중됐는데요. 어, 결론부터 말하자면 연준은 코로나십구 당시에 보여줬었던 crisis fighter로서의 면모를 다시 보여줬습니다. 기준금리는 제로금리를 이어가기로 했고요. 어, 이번에 처음 공개한 이천이십삼 년 점도표와 경제 전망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제로금리를 유지할 것을 시사했습니다. 어, 연준은 모든 범위의 정책수단을 동원할 것이라고도 강조를 했는데요. 어, 불과 얼마 전이었는데 그 지난달 말에 연준이 평균 물가 목표제라는 제도를 처음 도입을 천명을 하면서 초완화적인 정책을 시사를 했습니다. 어, 그 직후에 이번 에프오엠씨가 열렸다는 점에서 매우 주목을 받았는데 그 기조를 재확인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연준 의장은 어, 제롬 파월 의장은 이날 화상으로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는데요. 어, 그는 경제 회복은 예상했던 것보다는 더 빠르게 진행 중이라고 했습니다. 특히 연준은 올해 미국의 성장률 전망치를 유월 당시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상향 조정을 하긴 했는데 어, 중요한 건 예상했던 것보다 괜찮다는 것이지 코로나십구 이전과 비교해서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어, 그는 올해 초 경제활동과 고용 수준으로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했습니다. 어, 파월은 동시에 의회의 그 추가 부양책도 촉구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. 어, 연준의 거시정책 자체가 무차별적이다 보니까 여기에 특정 집단을 타깃으로 한 의회의 재정 지원이 더해져야 어, 코로나십구 위기를 넘길 수 있다는 뜻으로 읽힙니다. 어, 파월은 또 하나, 또 하나 주목받는 발언을 했는데요. 어, 최근에 그 연준의 정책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그 실탄이 바닥난 것 아니냐라는 시장의 의구심들이 좀 있는데 어, 여기에 대해서는 여전히 강력하고 많은 수단들을 가지고 있다면서 어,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. 어, 뉴욕 증시는 에프오엠씨가 이날 현지 시간으로 오후 두 시에 처음 나왔죠. 어, 그 직후에는 어, 급상승을 했습니다. 연준이 워낙 초완화적인 정책을 발표했기 때문에. 그런데 장중에 갑자기 다시 그 하락 반전을 했습니다. 어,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어, 결국 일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한 일만 천오십 점 사칠의 거래를 마쳤고요. 스탠더드 앤 푸어스 오백 지수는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만 영 점 일삼 퍼센트 소폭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. 어, 월가에서는 어, 증시 비중이 기술주의 하락 때문이라고 점치고 있는데 이날 그 장중에 테슬라 주가는 전거래일 대비해서 쭉 높았다가 장 막판에 하락하면서 결국 일 점 칠팔 퍼센트 내렸습니다. 어, 전날 애플워치 식 신제품을 발표했죠. 어, 애플 같은 경우도 이 점 구오 퍼센트 빠진 채 마감을 했습니다. 장중 내내 약세를 보여서 어, 주목을 받았고요. 특히 독점 이슈가 있었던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이날, 어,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이날 또 주목받은 종목이 하나 있었는데 워런 버핏이 투자해서 화제를 모은 미국의 소프트 업체, 소프트웨어 업체 스노우플레이크였는데요. 어, 개장 전 공모가가, 어, 주당 백이십 달러였는데 개장가는 무려 두 배가 넘는 이백사십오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한국만큼이나 미국도 기술 공모주에 대한 기대가 커 보이는데 스노우플레이크는 결국 이날 이백오십삼 점 구삼 달러에 장을 마쳤습니다.
네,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